찬미예수님, 저희 항동성당 성모소리회가 성무일도를 올리는 것은 성직자 및 수도자의 부모님들의 기도를 돕기 위하여, 이동 중에 기도하는 분들을 위해서, 그리고 모든 가톨릭 신자들의 성화를 위하여 성무일도를 봉헌합니다. 하느님 날 구하소서. 주님 어서 오사 나를 도우소서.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 알렐루야. 찬란한 아침 햇살 밝아오면서 세상의 밝은 희망 미리 알리고 태양빛 온누리에 두루 비추니 만물도 오색으로 제빛 발하네. 영원히 빛나시는 태양이시여 생명의 힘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여, 임향에 우리 찬미 바쳐드리며 당신 복 누리도록 살아가리다. 당신은 아버지의 지혜이시며 만물을 창조하신 말씀이시니 그 질서 당신 통해 빛을 발하고 우리네 마음들을 이끄나이다. 우리의 행동 관습 빛을 받아서 성부의 크신 은총 드러내도록 우리를 빛의 자녀 되게 하시고 열심히 지상생활 하게 하소서. 주님께 겸손되이 간구하오니 우리 입 그 언제나 진실 전하며 진리의 달고 단맛 마음에 느껴 기쁨의 찬양 노래 읊게 하소서. 사랑의 임금이신 독생성자와 하느님 아버지께 영광 드리세 위로자 성령께도 언제나 항상 세세에 무궁토록 영광 드리세. 아멘. 주님은 당신 땅을 강복하셨고 당신 백성의 잘못을 용서하셨도다. 주님, 당신 땅을 어여삐 여기시고 야곱의 귀양을 풀어주셨나이다. 당신 백성 잘못을 용서하시고 그들의 모든 죄를 덮어주셨나이다. 당신의 분노를 다 참으시고 격하신 진노를 거두셨나이다.
우리 구원의 하느님, 예와 같이 우리를 만들어 주시고 우리에 대한 원한을 푸시옵소서. 끝끝내 우리에게 진노하시리이까? 긴긴 세월 분풀이를 하시리이까? 주께서 우리에게 생명을 도로 주시면 당신 백성이 주님 안에 어찌하니 기쁘오리까? 주여, 우리에게 자비를 보이소서. 또한 우리에게 구원을 주소서. 주 하느님 말씀을 내 듣고 싶사오니 정녕 평화를 말씀하시나이다. 당신의 백성과 성도들에게, 그 마음 당신께 돌아오는 이들에게, 당신을 두려워하는 자에게는 구원이 정녕 가까우니 당신의 영광이 우리 땅에 계시게 되리라. 자비와 충성이 마주 서로 만나고 정의와 평화가 함께 입맞추리라. 땅에서 충성이 움터 나오면 정의가 하늘에서 굽어보리라. 주께서 행복을 내려주시면 우리 땅은 열매를 맺어주리라. 정의가 당신 앞을 걸어나가면 구원은 그 걸음을 따라가리라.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 주님은 당신 땅을 강복하셨고 당신 백성의 잘못을 용서하셨도다. 나의 영혼은 밤에 당신을 사모하오며 아침에도 당신을 그리나이다. 우리의 도시는 견고하니 구세주는 성벽을 겹겹이 쌓아 우리를 구원해 주셨도다. 성문을 활짝 열고 충성스럽고 마음 바른 결의를 들게 하라. 마음씨 굳은 자라도 당신께 몸을 맡겼기에 당신은 번영과 평화로 그들을 지켜주시나이다. 영원히 주님을 믿고 의지하라. 주님은 영원한 바위시로다. 의인의 길은 올바르니 당신이 의인의 길을 곧게 고르시나이다. 주여, 당신의 재판으로 열리는 그 길만이 우리의 희망이오니 당신 이름이 그리워 당신을 잊지 못하나이다. 밤새도록 당신을 그리는 이 마음, 아침이 되어 당신을 찾는 이 간절한 심정, 당신의 법이 세상에 빛나는 때면 세상 주민들이 정의를 배우리이다.
주여, 당신이 우리를 잘 살게 해주시니 우리가 하는 일을 모두 이루어 주시나이다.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 나의 영혼은 밤에 당신을 사모하오며 아침에도 당신을 그리나이다. 주여, 어지신 그 얼굴을 우리에게 돌이키소서. 하느님, 우리를 어여삐 여기소서. 우리에게 복을 내리옵소서. 어지신 그 얼굴을 우리에게 돌이키소서. 당신의 도가 세상에 알려지고 만백성 당신의 구원을 알게 하소서. 창생이 하느님을 높여 기리게 하소서. 만민이 당신을 높여 기리게 하소서. 정의로 뭇백성을 다스리심을, 이 세상 뭇백성을 다스리심을 창생들아 기뻐하라, 춤추며 기뻐하라. 하느님, 당신을 높여 창생이 기리게 하소서. 만민이 당신을 높여 기리게 하소서. 오곡백과가 땅에서 났으니 우리 주 하느님이 복을 주심이로다. 하느님, 우리에게 복을 주소서. 천하 만방이 당신을 두리게 하소서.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 주여, 어지신 그 얼굴을 우리에게 돌이키소서. 우리는 아버지께서 당신의 아들을 구세주로 보내신 것을 보았고 또 증언하고 있습니다. 누구든지 예수께서 하느님의 아들이시라는 것을 인정하면 하느님께서 그 사람 안에 계시고 그 사람도 하느님 안에 있습니다. 나의 하느님, 나의 도움이시여, 당신께 희망을 거나이다. 나의 성체, 내 구원자시오니 당신께 희망을 거나이다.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나의 하느님, 나의 도움이시여, 당신께 희망을 거나이다.
주님께서는 당신 예언자들의 입으로 말씀하신 대로 우리에게 능하신 구세주를 일으키셨도다. 주여 이스라엘의 하느님 찬미 받으소서. 주는 당신 백성을 찾아 속량하시고 당신 종 다윗 가문에서 능하신 구세주를 우리에게 일으키시어 당신의 거룩한 예언자들의 입으로 옛부터 말씀하신 대로 우리 원수들에게서 또 우리를 미워하는 사람들 손에서 우리를 구원하시리이다. 우리 조상들에게 자비를 베푸시고 거룩한 당신 계약을 아니 잊으시려 우리에게 주시기로 우리 조상 아브라함에게 맹세하신 대로 우리 원수들 손에서 구원하시어 어전에서 겁없이 성덕과 의덕으로 우리 모든 날에 주를 섬기게 하심이로다. 아기야 너 지존하신 이의 예언자 되리니 주의 선구자로 주의 길을 닦아 주의 사함의 구원을 주의 백성에게 알리리라. 이는 우리 하느님이 자비를 베푸심이라. 떠오르는 태양이 높은 데서 우리를 찾아오게 하시고 어둠과 죽음의 그늘 밑에 앉아있는 이들을 비추시며 우리의 발을 평화의 길로 인도하시리라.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 주님께서는 당신 예언자들의 입으로 말씀하신 대로 우리에게 능하신 구세주를 일으키셨도다. 당신의 피를 흘려 새로운 백성을 얻으신 그리스도를 흠숭하며 열심히 기도합시다. 주여 당신의 백성을 기억하소서. 우리의 임금이신 구세주여, 이 날을 시작하면서 주님을 찬미하는 교회의 기도를 들으시고 끊임없이 주님께 영광을 드릴 수 있게 하소서. 주여 당신의 백성을 기억하소서. 우리의 희망이요 힘이신 주여, 당신께 의탁하오니 수치를 당하는 일이 없게 하소서. 주여 당신의 백성을 기억하소서. 주님 없이는 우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사오니 우리의 연약함을 굽어보시고 도와주소서. 주여 당신의 백성을 기억하소서. 가난한 이와 버림받은 이를 기억하시고 새날이 그들에게 짐이 되지 않고 위로와 기쁨이 되게 하소서. 주여 당신의 백성을 기억하소서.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빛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소서. 오늘 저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저희에게 잘못한 일을 저희가 용서하오니 저희 죄를 용서하시고 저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온갖 선과 아름다움을 지어내신 전능하신 천주여, 우리가 이 날을 당신 이름으로 기쁘게 시작하고 당신과 형제들에 대한 사랑 안에서 일하고 성실히 끝마치게 하소서. 성부와 성령과 함께 천주로서 영원히 살아계시며 다스리시는 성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주는 우리에게 강복하시고 모든 악에서 보호하시며 영원한 생명으로 이끌어 주소서. 아멘.